2019년 1분기 세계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 17.9%로 세계 2위를 차지한 화웨이. 삼성과 1위 다툼을 하고 있는 중국의 대표 스마트폰 제조업체입니다. 2020년에는 따라잡는다고 전문가들이 예상했었어요. 저렴하고 성능이 좋기로 유명하죠. 그런데 2019년 5월 19일 화웨이에게 대악재가 찾아옵니다. 이제 정말 사실상 끝장났어요. 구글이 화웨이에게 안드로이드 및 구글 관련 서비스 지원을 중단하기로 한 겁니다. 로이터 통신을 인용하면 구글은 스마트폰 운영체제인 안드로이드나 구글 서비스 관련 기술적 지원이나 협력을 화웨이에 제공하는 것을 중단할 것. 화웨이가 중국 밖에서 향후 출시한 스마트폰도 구글 플레이 스토어나 지메일 등과 같은 앱이나 서비스에 대한 접근을 하지 못하게 할 것이다 라고 하네요. 한마디로 안드로이드 운영체제는 물론이고 앱도 설치할 수 없다는 겁니다. 홍멍이라고 자체 개발한 걸 쓴다는데 그럼 뭐 하겠습니까? 앱이 없을 텐데. 구글이 들으면 코웃음 치겠네요. 물론 구글의 서비스인 유튜브나 지메일, 구글맵 등등도 포함되겠죠. 현재 구글 관련 서비스가 불가능한 스마트폰이라면 무용지물이나 다름없기에 화웨이로서 굉장히 심각한 사안입니다. 삼성은 매출 떡상하겠네요. 지난 15일 트럼프 대통령은 백악관 대변인에게 이렇게 말하라고 시킵니다. 미국의 정보통신기술 인프라와 서비스에 점점 더 취약점을 만드는 외국 적들로부터 미국을 보호하기 위한 일을 하리라고 분명히 밝혀왔다. 미국민의 보안과 안전에 위험을 제기하는 거래를 금지할 권한을 상무장관에게 위임한다 라고 발표했으며 주 타겟은 중국의 통신기업들입니다. 미국은 이미 보안을 문제 삼아 공공기관의 화웨이 사용을 금지시켰고요. 동맹국들한테도 너네도 쓰지마 이러니까 호주가 벌써 지금 화웨이 안 쓰고 있거든요. 이러한 일련의 중국 통신기업에 대한 제재가 화웨이에 대한 구글의 기술 지원 중단까지 이어진 거죠. 화웨이가 backdoor 이슈 등 비슷한 문제를 일으켜왔지만 왜 지금에 와서 이러한 강력한 카드를 꺼내드는 걸까요? 빡쳤으면 제때 말하지 왜 그때는 가만히 있다가 이제 와서 이러냐고요. 왜일까요? 뉴스에서 미중무역전쟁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그 미중무역전쟁의 줄거리는 이렇습니다. 올해 이미 500억 달러, 56조 2천억 원 규모의 중국산 제품에 관세 폭탄을 투하한 트럼프 대통령, 4배인 2천억 달러 규모 3차 관세 폭탄까지 준비된 상황에서 지난 7일 또 다른 2,670억 달러 규모가 있다고 말했다. 중국의 대미 수출액 전체의 5,056달러, 568조 3천억 원의 관세를 부과하겠다는 경고장을 또 날린 것이다. 이는 중국의 대미 수입액, 지난해 1,300달러를 크게 넘어서는 것이다. 머리가 아프니 대충 요약하면 미국에서 중국 물건 안 팔리게 세금 오지게 때리고 있다는 겁니다. 사실 이 무역 전쟁의 본질은 5G 시장의 패권입니다. 아니 5G요. 자율주행, 원격 의료, 각종 사물 인터넷의 응용, 증강현실과 가상현실을 이용한 서비스 등 사람들의 일상생활에 어마어마한 변화를 줄 것으로 예상되며 차세대 산업의 핵심이 될 것으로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앞으로 돈 되는 건 다 5G에 발을 걸치고 있다는 거죠. 이런 5G 기술에 대해 유일하게 중국은 미국에게 도전장을 내던진 상태입니다. 미국이 3만 개의 5G 기지국을 건설하는 동안 중국은 전 세계에 35만 개나 지었죠. 중국이 기지국을 짓는 데 쓴 돈만 240억 달러, 한화로 27조 원에 달합니다.
중국의 기술 역시 뛰어납니다. 미국 이동통신산업협회가 지난 4월 5G 기술이 가장 잘 준비된 10개국을 선정했는데 중국이 1위를 차지했고요. 이어 한국이 2위, 미국은 3위에 머물렀고 일본이 4위였죠. 월스트리트 저널은 화웨이 한 곳만 5G 연구개발에 10억 달러, 약 1조 원 이상을 썼다고 보도했어요. 현재 중국 역시 미국 반도체 회사의 제품을 수입금지 조치하는 등 반격에 나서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면 뭐 하겠습니까? 미국이 핵심 부품을 주지 않으면 앞으로 휴대폰을 만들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이죠. 어쨌든 눈앞에 보이는 5G라는 황금어장, 그걸 차지하기 위해 얼마나 피 튀기는 전쟁을 치르게 될까요? 이유가 궁금한 지식 채널 이유식이었습니다. 구독과 추천은 저에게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